지난번 현대글로비스와 이 현대그룹 사이에 있는 지분 관계들, 정의선 회장님이 현대글로비스의 지분을 막대하게 가지고 있고, 그리고 현대글로비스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다. 근데 그 와중에 또 정의선 회장님은 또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직접적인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현대그룹사에 대한 지배력을 봤을 때 순환출자 구조이기 때문에 이 순환 고리를 끊기 위해서는 현대모비스 또는 현대차에 대한 지분을 확대해야 된다. 근데 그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현대글로비스를 더욱더 성장시키는 게 현실적인 방안이다라고 지난 영상에서 공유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사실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이 호실적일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왔어요. 지금 현대글로비스가 하고 있는 사업을 보면 해상 운송부터 유통, 물류까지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오월 팔일 날 매수했으니 지금 딱 두 달 정도 홀딩하고 있고, 별도의 사고 파는 행위를 하지 않고 그냥 홀딩하고 있습니다. 제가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찍음으로써 누군가가 보고 매수를 하게 된다면 저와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은 매수 추천의 의도가 있지 않음을 미리 말씀드리고, 일단 이번에 이 분기 실적을 보시면 비계열 물량과 해외 공장 가동률이 견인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는 비계열 물량에서의 개선 효과보다는 해외 공장 가동률이 앞으로의 실적이 좋아진다면 그 실적이 좋아지는 원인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요. 사실 기존의 컨센서스 대비해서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대단히 증가하는 것이라고 전망되는 건 아닙니다. 다만 당사에서 추정했었던 매출과 이익치보다 훨씬 더 개선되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게 현재 대신증권에서의 입장인 거고요. 그 원인을 딱 두 가지 꼽고 있습니다. 피씨티씨 비계열 물량 증가와 그리고 해외 메타플랜트 아메리카의 생산 증가로 인해서 외형 성장 기조가 지속될 것이다. 자, 이 피씨티씨라는 게 뭐냐면 완성차를 해상 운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자동차를 만들고 나서 북미로 수출하거나 유럽으로 수출하거나 뭐 다른 국가로 수출을 할 때 해당 물량들을 운송하는 역할을 맡는 게 현대글로비스예요. 그러면 현대차나 기아차 입장에서는 완성차를 만들어 놓고 이걸 운송할 때 이왕이면 현대글로비스와 다른 업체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현대글로비스가 뭐 더 싸지 않더라도 약간 비싸더라도 현대글로비스에게 해당 물량들을 운송시키려고 할 겁니다. 왜냐? 현대글로비스는 그냥 계열사도 아니고 이 그룹사 총수인 정의선 회장이 지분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일감 몰아주기에 대한 논란은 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계열 매출이라고 한다는 거는 이 현대글로비스가 운송하는 물량들 중에서 특히나 이 완성차 물량들 중에서 현대와 기아차가 차지하는 부분들입니다. 여기서 비계열 매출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건 뭐냐면 현대 기아차 외에도 폭스바겐이나 지엠과 같은 비계열 회사들의 매출에 대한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감 몰아주기가 아니네 라는 그런 효과가 첫 번째로 있는 거고, 두 번째로는 요즘에 트럼프가 되고 나서 관세 얘기 굉장히 많이 나오죠. 규제 얘기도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만약에 현대글로비스가 이 완성차 해상 운송 부분에 있어서 현대 기아차에게 지나치게 의존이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현대 기아차가 갑작스럽게 뭐 외교 관계에서나 아니면 교역 관계에서 좀 불리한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 현대글로비스도 덩달아 매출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현대 기아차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들까지도 계약을 많이 따놓게 된다면 현대기아차가 어려우면 그 밖에 다른 업체들로부터도 계약을 따낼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을 추구할 수 있다는 거죠. 요게 요번 피씨티씨 비계열 매출 증가의 효과로 인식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요, 요 피씨티씨 계열사에서 나오는 매출보다 비계열 매출이 증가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가 포함되는 게 해운업계입니다. 근데 현대글로비스의 전체 매출을 보면 유통이 사십칠 점 일 퍼센트이고 물류가 삼십사 점 구 퍼센트고 해운 부분 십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비계열 매출 부문이 뭐 좀 개선되었다, 그 비중이 개선되었다라는 게 영향을 미치는 게 해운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의 체질 개선이 나왔다라는 게 사실상 전체 현대글로비스의 매출이 증가하고 영업이익이 개선되는 데 있어서 영향력이 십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중요한 부분은 유통과 물류라는 건데, 그 중에서도 보면 유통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그리고 물류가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오히려 해운이 좀 낮은 편입니다. 즉 해운업계 내에서의 비계열 물량 증가는 그냥 체질 개선의 시그널로만 인식하는 게 좋고요. 어, 정말 본질은 에이치엠지엠에이 가동 영향이 큽니다. 지난번 정의선 회장도 에이치엠지엠에이 준공식에서 이렇게 발언했습니다. 우리가 미국의 뿌리를 내리겠다라는 것, 현대차그룹의 조지아주 공장을 공개를 했습니다. 면적 자체로만 놓고 보면 여의도 네 배고요. 연간 삼십만 대를 생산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 해당 공장에서 자동차를 만든다라고 해도 원자재부터 완성 단계까지 쭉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진행하는 게 아닙니다. 중간에 반조립 부품들도 조달을 해와야 돼요. 한국에서 생산하든 뭐 다른 지역에 생산을 하든 이걸 조달해 오는 역할을 지금 현대글로비스에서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부품의 발주, 포장, 해상 운송, 그리고 나서 더 해야 되는 게 현지 내륙 운송까지 맡게 되는 게 현대글로비스의 역할입니다.
즉 현대글로비스의 역할은 부품을 가져오는 내륙 운송으로의 확대도 되는데 내륙 안에서의 운송도 확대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엠지엠에이에서 생산된 완성차를 미국 전역의 dealership까지 운송하는 것 또한 현대글로비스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현대차가 서부, 동부, 남부, 중부 아니면 뭐 그 사이 어딘가에 공장을 다 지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지아주에서 생산을 해서 전 지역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 지역을 보내는 데에서 드는 운송 비용이 막대하다는 거죠. 그 물류 비용도 막대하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땅이 좁잖아요. 그래서 생산하고 나서 옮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미국과 같이 땅덩어리 큰 지역에서는 이 내륙 운송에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다라는 건데 그 부분에 대한 매출 인식을 하는 게 현대글로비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생산해서 수출할 때는 이 해상 운송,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씨티씨 매출이 본진이었기 때문에 그 매출의 등락폭을 많이 봐야 됐다면 이제는 CKD 사업까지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 트럼프 관세 및 규제로 인해서 불확실성이 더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생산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물량이 줄어들 가능성도 있어요. 이것도 기존의 현대그룹사에 대한 리스크이기도 했고 이걸 hedging하기 위해서 현대그룹사는 그냥 미국에 진출해버린 거죠. 그래서 무게의 추가 피씨티씨 해상 운송에서 씨케이디로 많이 넘어왔다라는 거고, 해상 운송 매출에 대한 의존도가 줄어드는 것만큼 미국 내 생산량 증가 및 고부가가치 CKD 사업으로 상쇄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러한 체질 개선의 변화점에 있어서 현대글로비스가 오히려 이전보다 더 큰 폭의 이익을 저는 달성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여기에 하나 더 얹어가고 있는 게 현대글로비스가 지금 얼마 전에 나온 건데 자율 운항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이게 다 보편화될 수 있는 수준까지는 안 나왔어요. 근데 인공지능 기반의 자율운항 선박 시스템을 적용하겠다. 그래서 이거를 에이치디 현대의 자회사로 있는 아비커스와 함께 해서 자율운항 선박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쯤에는 피씨티씨 일곱 척의 자율운항 시스템을 적용하기로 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큰 틀에서 보면 이제 미국의 공장을 지음으로써 더 이상 해상 운송을 할 그 규모 자체가 줄어드는 것인데, 그렇다면 피씨티씨 쪽에서의 이 해상 운송 부분에 있어서의 매출이 줄어들게 된다면 당연하게 영업이익의 퍼센티지도 줄어들 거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 퍼센티지를 늘리기 위해서는 최대한 그 외에 부수 비용들을 줄인 상태에서의 영업을 해야 되는 건데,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자율운항 쪽으로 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아비커스 쪽에서는 올해 안으로 원격으로 선박을 제어하는 삼 단계 기술 개발에 본격 들어갔는데 이천이십칠 년도부터는 사 단계에 좀 진입하고자 노력을 하겠다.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 내용도 어디까지나 물류와 해운 유통에 포함되는 거고요. 요 신사업에 해당되는 건 지금 현대글로비스가 보유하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협력을 해서 로봇 분야가 될 겁니다. 로봇 기술이 접목되어 있는 물류, 해운, 유통일 것입니다. 자, 유통 CKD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작년 삼 분기까지 성장을 하다가 사 분기에 약간 떨어지고 올해 일 분기에 또 증가를 했습니다. 제가 전망하는 건 앞으로 CKD 사업 쪽에서의 분기 단위로의 성장이 나올 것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보시면 뭐 알라바마, 조지아부터 체코, 튀르키예 뭐 등등의 지역 등에서 많은 차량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뭐 트럼프의 친환경 정책에 대한 뭐 규제들 그리고 철회들 내용을 보고 나서 느낀 것이 뭐였냐면, 트럼프는 정부가 개입해서 친환경 자동차를 구매하도록 하는 것은 하지 말자라는 주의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이 오비비비 법안 통과되고 나서 주장했었던 게 특정 차종에 대해서가 아니라 그냥 전체적인 차량에 대해서 구입했을 때 세액공제에 반영할 수 있게끔 혜택을 주겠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아직 법안이 통과 안 됐죠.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면 전체 자동차 매출과 구매량이 증가하게 되면서 물동량이 커지게 된다면 그의 수혜를 받는 게 현대글로비스가 되지 않을까. 그건 또 유통사업 부문에 있어서 현대글로비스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사업 부문에 대한 내용들인 거고, 그냥 가정을 만약에 현대글로비스가 앞으로 꾸준하게 수익성이 증가되고 매출량도 증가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왜 중요하게 될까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지금 현대글로비스의 지분은 십구 점 구구구구팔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 게 정의선 회장입니다. 어, 우리나라 컴퍼니 와이스 사이트에 가면 이십 퍼센트로 나와 있는데요. 정확히는 십구 점 구구 퍼센트이고요. 우호 지분을 합쳤을 때 삼십 퍼센트 미만 정도가 뜹니다. 자, 그게 왜 그러냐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쉽게 말하면 그 그룹사에 대한 전반적인 지배를 하고 있는 그 총수가 있잖아요. 그 총수가 보유한 특정 계열사의 지분을 직접적으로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보유하고 삼십 퍼센트 미만은 그 특수관계인 합쳐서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하라는 거예요. 그 이상이 되었을 때는 뭐 일감 몰아주거나 아니면 뭐 사업 기회를 주는 등의 방식으로 부당한 이익을 제공해서는 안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요게 아마 지금 뭐 상법거래, 아, 상법 개정 관련된 내용들 나오게 되면서 더 강화가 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정의선 회장은 이미 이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죠. 이 말은 즉 굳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이십 퍼센트 지분 이상을 취득할 만한 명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정의선 회장 입장에서는 여기서 굳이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지분을 늘리려고 직접 매수를 하거나 그럴 만한 명분이 없어요. 현재 수준을 유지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지분을 매각을 어느 정도 하는 게 정의선 회장님 입장에서는 유리할 수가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현재 이렇게 딱 걸치기 되어 있는 지분 상태를 유지하면서 글로비스를 성장시키고 티나지 않게 일감 몰아주기를 하지 말고 그냥 제대로 성장을 시켜주도록 밀어주면서 그 과정에서 나오는 배당을 받아서 재원을 마련하고 이 순환 출자 구조 핵심인 현대모비스랑 현대차. 그러니까 지금 현대그룹사 자체가 서로가 서로의 지분을 보유하는 형태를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정의선 회장님이 이 순환 출주, 출자 구조에 대해서 확실한 지배력을 갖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글로비스를 많이 보유하고 있는 게 유리한 게 아니라 현대모비스를 더 사야 됩니다. 그러려면 과연 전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현대모비스를 추가 매입을 해야 된다라면 주가가 오르는 게 혹은 떨어지는 게 어떤 방향이 이거를 더 매입을 해서 지분율 퍼센티지를 늘려야 되는 입장에서는 유리할까요? 당연하게도 주가가 낮게 유지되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편하게 매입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현대글로비스의 주가는 올리거나 아니면 이 기업의 성장세를 더 키워내주는 게 배당을 더 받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현금을 가지고 캐시 플로우를 가지고 재원을 마련해서 뭐 다른 현대모비스나 현대차의 지분을 추가로 매, 매입하는 게 정의선 회장님 입장에서 유리할 겁니다. 요 내용이 제가 지난번에 올려놨었던 보스턴 다이내믹스와의 순환 출자 구조에 대한 내용이었고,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시에 현대글로비스가 한 십이만 원이었는데 오늘 보니까 십오만 원 정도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저는 더 오를 수 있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얼른 상장을 시키려고 회사 측에서 노력을 할 텐데요. 올해 안에 상장 안 시키면 이 현대글로비스, 아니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보유하고 있는 여기 소프트뱅크의 지분을 인수해 와야 됩니다. 그럼 요게 완료된 다음에 제가 볼 때는 이십오 년도가 아닌 이십육 년도에 상장시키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기업을 상장시키고 이걸 활용해서 현대그룹사 내부의 현대차, 모비스, 글로비스 모든 계열사에다가 적용만 해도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매출과 이익은 훨씬 더 개선이 될 겁니다. 보시면 상법상 또 시비 안 걸리려고 지분은 이십 퍼센트 정도 혹은 그 미만으로 유지를 하시죠. 이 말은 즉 지금, 지금 정의선 회장님이 현대글로비스나 그리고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나 추가적인 지분 매입을 할 목적보다는 해당 두 회사를 성장시켜야 된다라는 가장, 가장 큰 미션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 하면 되겠습니다. 어, 피씨티씨 매출 구조에 대한 개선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 긍정적이고, 어, 북미 지역에서의 공장 그리고 캐파가 증가됨에 따라서 매출이 유통과 물류 부분에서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게 현대글로비스입니다. 뭐 당장 뭐 주가가 뭐 엄청 대박 상승까지는 이미 좀 올라왔기 때문에 어려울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현대글로비스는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그 전초 단계에 좀 와 있다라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